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사일 금식 십오일차입니다. 오늘은 교회 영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하나님, 베드로가 음부의 권세를 능히 이기고 반석 위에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처럼 우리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참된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세력들을 도말하여 주옵시고 자신들의 꾀에 넘어지는 역사가 벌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십자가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나의 모든 행동들과 말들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게 하옵시고 오로지 교회의 유익을 위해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살 수 있는 거룩한 용기를 주옵소서. 하나님, 낙태 합법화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